우리 구걸하지 않아. 당당한 방송이야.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laughs>
일주일 남긴, 예, 최대한 점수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으로서.
일주일 남겨놓은 거. 지금까지 하신 거를 계속 하는 게 가장 좋거든요, 사실은.
예.
그리고 한 일주일 전쯤에는 모든 과목 그 전체 회독이 다 들어가야 돼요.
예. 예, 예.
네, 각 과목에 대해서. 그리고 저는 시험장 당일 날에는 딱 시험장 가서 할 수 있는 게 솔직히 많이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그렇죠.
그래서 뭐 제가 주변에 많이 봤던 7급 합격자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진짜 뭐 A4지 한두 장 정도로 각 과목을 정리를 해서 딱 그것만 보고 들어가시게 정리를 하시거든요.
예. 예. 정리를 해서. 예.
근데 그게 안 되신 분들이 솔직히 많을 것 같아요.
많죠. 예, 많아요.
네. 그래서 책을 가져가시는 분들도 많긴 한데 제 경험에는 솔직히 책 갖고 가면 안 읽혀요.
예. <laughs> 예, 예.
그거 <laughs> 네, 정리가 돼 있어도 그날 아침에 안 읽히거든요.
예.
그래서 차라리 그냥 영어 20문제 한번 풀어보고 그 언어에 대한 감을 익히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예, 예. 감 정도, 예.
네.
감 정도 익히는 정도랑 그다음에 그 진짜 몰랐던 거나 이런 거 빠르게 볼 수 있는 거를 만들어서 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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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아요.
그 아침에 분명히 거기서 진짜 두세 개만 건져도, 예, 10점, 15점 확확 올라가기 때문에, 예, 일주일 전부터 멘탈 관리.
그럼요. 네.
아, 참 일주일 전에는 멘탈 관리는 어떻게 하셨나요?
그냥 꾸준히 하던 거 계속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금요일 날에도 도서관 문 닫을 때까지 공부했거든요.
예. 아, 금요일, 예.
저는 꾸준히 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예.
갑자기 뭐 일주일 남겨놨다고 다른 걸 하는 것도 조금 안 맞는 것 같고.
그렇죠.
네.
이게 참 다들 똑같아요. 저희가 요 비슷한 질문, 이 글들을 왜 다 읽냐면요, 고민이 다 비슷해요.
그쵸.
여러분들 지금 생각하시는 거, 어려운 거 이런 게 다 비슷하기 때문에 이런 거 서로 공유를 하고 저희가 또 해결을 해드리려고 비슷한 질문들을 다 고민하고 다 같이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네. 그럼요. 네. 그러니까요.
그럴 때일수록 꾸준히 했던 거 위주로 하고 모르는 거 위주로 보고 지치지 말고 일단은 가자, 시험 전까지.
네. 그쵸.
예, 그렇게 가셔야 됩니다. 저도 사실 시험 일주일 전에 모의고사를 봤어요.
네네네.
학원 모의고사. 근데 국어가 55점이 나온 거예요.
음.
55점. 내가 3년 반을 공부했는데 55점이에요. 처음에 국어 그냥 공무원 시험 진입하기 전에 국어 어떤지 풀어봤을 때 70점 나왔거든요. 근데 3년 반을 했는데 55점이 나온 거예요, 공부를.
떨어졌어.
근데 이제 그 당시에 진짜 무슨 생각을 했냐면요, 멘탈이 터질 수도 있어요. 그 일주일 그냥 배려버리고 그럴 수도 있는데, 정말 지금 합격해서 이런 말 하는 게 아니라 그 당시에도 아, 이 시험 문제가 이상한 거구나.
맞아요. 네.
나는 분명히 합격생이나 선생님들 하는 대로 공부를 했고 시험장에서 그 모의고사 보던 시험장에서 그냥 잠깐 딴 생각을 했고 내가 모르는 거 뭐 이상한 문제를 틀렸구나.
그럼요. 네. 음.
비록 9개 틀린 건 좀 많긴 하지만 그냥 다지고 가야지. 정말 진짜로 이런 마음으로 갔거든요.
그럼요. 네, 네.
그래서 일주일 뒤에 시험을 85점 맞아서 국어 정상적으로 합격을 했습니다.
맞아요. 네.
이렇게 쭉 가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긴장을 하고 이런 것도 너무 당연한 겁니다. 지금 다 똑같은 질문을 하죠, 사람들끼리.
음. 그쵸.
예.
네, 네.
라고 생각이 드네요.
불안한 거는 저희도 다 마찬가지였어요, 그때.
예, 맞습니다. 전날 아까 또 했던 질문이고, 시험장에 몇 시까지 가셨나요?
말씀. 네.
저희 9시 20분까지 입실하라고는 하는데, 예.
저는 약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걸 즐겼어요.
<laughs> 예,
그래갖고 9시 40분에 가지고 두고 있고.
이 사람 말 듣죠.
<laughs> 저는 안 돼요. 안 돼요.
이 사람 이렇게 9시 40분에 가면 글이 안 읽힐 거예요. 헐레벌떡 가지고.
몇 시까지 가는 게 좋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그래도 한 9시 전까지는, 네, 9시 전까지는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저도 좀 여유롭게, 예, 너무 급박하게 가면은 심장 또 떨리는데 더 떨리잖아요.
음. 네. 그럼요.
예, 9시 이전까지, 예, 가시는.
네네. 가서 화장실도 한번 가고, 물도 좀 마시고, 네.
그렇죠. 화장실, 예, 물도 마시고 그렇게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OMR 체크 요령. 저는 과목마다 했어요. 국어 20개 풀고 20개 마킹했고요. 영어 20개 풀고 20개 마킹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음.
예.
저는 행사를 해갖고, 행정학까지 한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사회는 그 풀면서 그냥 마킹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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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풀면서 바로바로.
네.
그럼 80개를 먼저 하신 거네요.
시간이 많이 부족하더라고요.
예, 80개를.
네, 그렇죠. 네.